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되겠습니다. 악장에게 다윗의 시. 오 주여, 주께서는 나를 살펴보셨으며 또 나를 아셨나이다. 주께서는 나의 앉고 서는 것을 아시며 나의 생각을 멀리서도 이해하시나이다. 주께서는 나의 길과 나의 눕는 것을 샅샅이 아시며 나의 모든 길들을 익히 아시나이다. 보소서, 오 주여, 주께서 모두 아시나니 알지 못하시는 내 입의 말은 한마디도 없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앞뒤에서 감싸셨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그와 같은 지식이 내게 너무 경이롭고 높아서 내가 이룰 수 없나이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과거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었으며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였던 약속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자요. 또 여러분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고 섬기지 못하였던 자입니다. 과거에 여러분은 하나님을 찾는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너희가 찾을 수 있느냐? 찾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주께서 책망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도 성경을 알지 못하였으므로 인해서 오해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날은 어떠한 날들입니까? 여러분은 겨우 어제부터 시작하여서 여러분의 인생은 그림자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욥기서 팔 장 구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그 나그네와 같고 또 그림자와 같은 인생의 삶을 살면서 내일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하루 동안에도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모르는데 내일을 자랑하고 있는 것, 내일의 헛된 소망 가운데에서 살고 있는 것. 여러분이 내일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내일 너희에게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나니. 누가 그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것? 누가 말해줍니까?
성경이 말씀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신에 대해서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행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고 어떤 것이 옳고 그른 것인지, 왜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필요합니까? 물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필요로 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왜 필요한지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고 무엇을 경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어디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사는 그 말의 뜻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것과 내가 아는 것의 그 차이가 무엇인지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겠죠. 자신에 대하여서도 올바르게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무엇을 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에 대해서 알지 못한 자가 세상에 관하여 논하고 있다고 하는 거 웃음밖에 안 나오는 것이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알지 못한 자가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주님께서 나에 관하여서 알지 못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모르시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내가 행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감추어질 수 있는 것이 뭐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두려움 없이 두려움 없이 악을 행하고 있는 존재들일 뿐입니다. 자신의 결말도 깨닫지 못한 가운데서 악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면 잠을 이루지 못할 만큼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서 기록된 말씀 그대로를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주님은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아시고 계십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불의한 존재의 죄인인 걸 잘 아시고 계십니다. 의인은 없도다 없도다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의롭지 못한 것을 주님은 아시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내가 무엇으로 인해서 의롭게 될 수 있습니까? 내가 내 행위로 인해서 의롭다고 스스로를 인정하고 있으나 주님은 내가 의롭지 못한 죄라고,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출생의 신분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지 아니하신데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나는 죄 가운데에서 내 어머니가 나를 잉태하였고 죄 가운데에서 나를 출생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인의 출생인 것을 주님은 나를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요 범죄한 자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면 참을 이루지 못할 만큼 악한 존재란 것도 잘 아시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나를 살펴보셨다고 하셨죠. 또 나를 아셨다고 하셨죠. 내가 누구인지 주님은 아시고 계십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주님은 특히나 주님께 속한 자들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도 아시고, 성경이 말씀하신 것처럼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주님은 주께 속한 자들을 아시고 그들이 누구라고 하는 것도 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도 주님은 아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는 것도 아시고 계시고 또 믿는 것도 아시고 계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자기의 양들을 안다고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선한 목자는 자신의 양이신 나를 잘 아시고 계십니다. 주께서는 주를 신뢰한 자가 누구인가도 아신다고 나훔서 일 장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는 나의 생각, 내 생각과 마음들을 잘 아십니다. 주께서는 나의 안고 서는 것을 아시며 나의 생각을 멀리서도 이해하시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생각들을 아소서라고 다윗은 이십삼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선하고 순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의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생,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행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모독이 나오나니라. 내 마음에 가득 찬 것이 입으로서 나타나 보이고 있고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경고하시죠. 악인의 생각은 주님께 가증한 것이라고. 그럼에도 그 생각을 올바르게 고치지 아니하고 변화되어진 마음과 생각을 갖지 아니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의 양날을 가진 칼이 내 마음과 생각을 살피고 헤아리고 있고 잘라내고 있음 속에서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 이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열심을 다하여 네 마음을 지키라. 이는 모든 것이 그 마음에서 나온 거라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응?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 믿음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생각, 내 마음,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는가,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가. 주님은 그걸 보고 계시고 아시고 계신다 이겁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우리는 주를 두려워할 줄 모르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나의 길과 나의 눕는 것을 샅샅이 아시며, 주님은 여러분의 행위들 다 아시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행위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지도 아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눈에 자신의 행위가 옳게 여겨지죠. 자신이 행하는 것이 정당하고 옳다고 생각하고 있죠. 주님의 말씀에 경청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의해서 바로잡지 않는 자들, 자신이 행하는 것을 스스로 의롭게 여기고 있죠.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신의 눈에는 자신의 행위가 깨끗하게 보이죠. 근데 주께서는 그의 영들을 달아보신다고 잠언 십육 장 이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내 마음을 달아보시고 내 영을 달아보시고 내 행위를 살펴보신다 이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신다고 하시잖아요. 내게 잘못되어지는 일들, 내 행위로 인해서 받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누구를 원망할 수 없잖아요. 누구를 탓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은 자신의 행위대로 인하여서 얻어지는 결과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행하는 은밀한 것들, 사람들의 눈에 감추어진 것들, 자기 홀로 행하였던 모든 행위에 대하여서도, 선악간에 행하는 모든 행위에 대하여서도 심판을 받는다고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행위, 이 땅의 삶 속에서 죄악된 행위로 인해서 받는 결과들이 드러나고 있지, 있습니다, 있지 않습니까?
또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우리의 선악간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숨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빛에 비추어서 우리가 숨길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숨기고 있다 이겁니다. 감추고 있다 이겁니다. 회개할 줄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돌이키지 아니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를 살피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보고 계시다고 하는 거죠. 지금도 여러분의 경배드리는 모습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기도드릴 때에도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요 보고 계십니다. 그 마음도 보고 계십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에도 주께서는 그 찬양을 들으실 뿐 아니요 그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도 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선한 행실도 보고 계신다 이겁니다. 주님의 눈에 감출 것이 뭐가 있습니까? 무엇을 감출 수 있습니까? 무엇을 숨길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두려움 없이 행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말씀하시죠. 인간의 마음, 인간의 생각은 모두 비슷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마음을 비슷하고 또 그 인간의 생각들을 비슷하게 지으셨고 그 비슷하게 지으심 가운데에서 그들의 행위들을 낱낱이 살펴보고 계신다고 하는 겁니다. 시편 삼십삼 장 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행하는 모든 것들을 아시고 계실 뿐 아니라 여러분이 가는 그 길, 주께서 나의 길과 나의 눕는 것을 샅샅이 살피신다고 하셨죠. 또 여러분이 가는 그 길도 익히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느 길로 가고 있는가, 의의 길을 가고 있는가, 선의 길을 가고 있는가, 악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인가를 주님께서는 살펴보십니다. 여러분이 지나왔던 옛길은 어떠한 길이었습니까? 의의 길도 아니요, 선한 길도 아니요, 죄의 길이요, 악의 길이지 않습니까? 불신의 길을 걸어왔잖아요. 욥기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그 길에 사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죽음의 길, 불의의 길, 아래로 내려가는 길로 달려갔었던 여러분의 길들. 그러나 그 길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변화되어진 그 길을 걷고 있는 것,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것. 여러분이 오늘 하루 동안에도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알고 있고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주님 앞에 구하고 있었는 것.
선한 길, 의의 길을 달려가기 위해서 어찌 해야 하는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고난의 길을 여러분은 선택하고 있었는가? 아니면 육신의 안일한 길을 택하고 있었는가? 오늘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갈려지는 그 길들, 생명의 길이 있고 죽음의 길이 있지 않습니까? 의의 길이 있고 불의의 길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위를 향해서 올라가는 그 길, 현명한 자의 길은 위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잠언 십오 장 이십사 절에 주님은 그 길이시죠? 하늘나라에 가는 그 길이잖아요. 그 길을 걷고 있는지 아니면 아래로 내려가는 길을 걷고 있는지 주님은 아시고 계시고 살피시고 계십니다. 자신이 택한 그 길로 인해서 그 자신의 결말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여러분이 말하는 거 얼마나 주의해야 하는 것인지. 보소서 주여, 주께서 모두 아시나니 알지 못하시는 내 입의 말은 한마디도 없나이다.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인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어떠한 생각으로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주님은 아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많은 일에 모두 실족시키나니 만일 말로 실족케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며 온 몸도 제어할 수 있느니라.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하는 것인지, 해서는 아니 될 말들을 우리는 서슴없이 행하고 있죠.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운 말들을 전해야 하지 않아요. 생명의 말씀으로 인해서 전해야 하잖아요. 여러분이 욥기서 이 장을 보면은 욥의 아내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욥은 그녀에게 말하기를 당신은 어리석은 여자들 가운데 하나가 말하듯이 말하는도다. 무슨 말을 그리하느냐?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그랬죠. 야, 너 하나님 믿지 마라. 왜 교회 다니냐? 왜 구원받느냐? 네가 죽어서 어디로 가느냐? 다 같이 함께 죽는 건데. 헛된 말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살리는 자들이 되어야죠. 내가 누구에게 발설했느냐? 누구에게 말을 했냐? 어떠한 말을 했느냐? 누구의 영이 내게서 나왔느냐? 여러분이 소유한 영은 뭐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시죠. 진리의 성령이시지 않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
욥기서 이십육 장 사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왜? 우리의 말이 왜 조심해야 하는가? 쓸모없는 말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아무 가치 없는 말들. 주로 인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인해서 유익을 가져다주는 말씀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잖아요. 사람이 말하는 어떠한 빈말이라도 헛된 말이라 할지라도 심판의 날에는 그에 관하여 설명해야 하리라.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쓸모없는 말들에 대한 변명을 해야 할 겁니다. 왜 그런 말들을 행했는가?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의 속담에도 그런 것이 있죠. 침묵은 금이라고. 잠언에서도 그와 같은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입을 조심하는 자. 우리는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말에는 항상 은혜와 더불어 있게 하고 소금이 맛을 내듯 그 말에도 맛을 낼 수 있는 사람들. 헛된 이야기, 세상 이야기 헛되죠. 여러분은 주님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말하고 있는 것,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무엇을 말, 말하고 있는지 주님께서는 다 아시고 계십니다. 또 주의 심판석에서 거기에 대한 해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 무엇을 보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여러분이 주의 십자가를 보고 있고 말씀을 보고 있고 세상을 보고 있고 이 악함을 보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주님은 아시고 계십니다. 오 주 하나님이여, 내 눈이 주께 있고 나의 신뢰도 주께 있으니 내 혼을 빈곤한 곳에 버려두지 마소서. 여러분의 눈이 어디에 있는가? 주께 있고 주의 십자가에 있고 하늘에 있는가? 위에 있는 것에 눈을 두고 있는가? 시편 백사십사 장 백사십일 장 팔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내 눈이 항상 주를 향해 있으니 이는 그가 나의 발을 그물에서 빼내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 여러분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여러분의 믿음의 창시자와 완성자이신 주를 바라보라고 하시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눈을 갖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는가? 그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베레아 사람들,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도 더 고상하여서 날마다 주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을 보고 있잖아요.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성경을 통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 그 주님을 보는 눈이 있어야죠. 주께서는 여러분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잘 아시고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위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 장차 가야 할 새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있는 것, 다시 오실 주님을 보고 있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눈을 올바르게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무엇을 듣고 있는가에 대해서 주님은 아시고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좋아하고 있는가? 여러분이 거듭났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들을 줄 알고 그 말씀들을 깨닫는 자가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들, 들을 수 없는 자들, 그저 육신의 귀로만이 듣고 있는 자들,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깨닫지를 못하는 자들, 이 시대에 진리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들으려, 들어야 한 자들이 자신의 귀를 진리에서 돌이키고 헛된 것을 듣는, 듣고 있는 자들이 많죠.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듣는 것, 주의 십자가 보혈을 듣는 것, 주로 인해서 장차 이루어질 소망에 대해서 듣는 것들, 또 주의 책망과 나무라심에도 듣는 귀가 있어야죠. 성경이 말씀하시는 걸 들을 수 있는 귀, 믿음은 들음에서 나죠. 무엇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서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성경이 경고하고 있는 건 뭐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자들, 자신의 귀를 가로막고 있는 자들, 듣기 좋은 것만을 들으려고 하는 자들, 자신들의 육신적이고 유익이 되는 것, 되는 것처럼 되는 말씀만을 들으려고 하는 자들, 주의 책망의 말씀, 나무람의 말씀, 또 장차 이루어질 말씀에 대하여서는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쉽게 얘기해서 성경 말씀 사실 그대로를 전하고 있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자들, 가려운 귀를 시원하게 해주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성경이 경고하고 있잖아요. 무엇을 들어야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려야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은혜로운 역사들을 드려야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장차 이루어질 소망에 대해서 드려야죠. 주님의 약속에 대해서 드려야죠. 기록된 말씀 사실 그대로를 드려야죠. 그럼에도 듣는 것이 어렵습니까? 성경이 무엇이 어렵습니까? 성경이 스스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것들을 깨닫는 자들에게는 모두 알기 쉬운 것이요, 지식을 얻는 자들에게는 옳은 것이니라. 조롱하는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나 깨닫는 자에게는 지식이 쉬우니라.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성경 구절 말씀으로 인해서 전하고 있습니다만 이해하지 못하는 것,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문제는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자신이 호감 가고 좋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것이죠. 책망의 말씀, 나무람의 말씀, 훈계의 말씀은 원치 않는다 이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죄악의 일꾼들에게는 자신들을 숨길 수 있는 암흑도 없고 죽음의 그림자도 없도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숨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출 수 있습니까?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뭐가 있어요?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뭐가 있어요? 다 드러나죠. 아니, 생각해 보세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모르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욥기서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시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이든 악이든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것들을 심판하신다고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물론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에서도 우리의 은밀한 것들을 심판하신다고 합니다. 감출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도 사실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추고 이선 떨 것이 뭐가 있겠어요? 자기 죄들을 숨기는 자는 번성하지 못할 것이나 죄들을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누구나 번성하리라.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아시지 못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지 아니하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 알려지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분명 자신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나타내 보여야 할 것입니다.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